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김나연입니다. 저에게는 초등학교 3학년 아들이 한 명 있고 현재 초등학교 방과 후 돌봄교실에서 아이들을 케어하고 있습니다. 저는 10년이 좀 안 되게 영어 학원을 운영하다 지난해 6월에 학원을 정리하고 쉬게 되었습니다. 앞만 보고 달려오다 보니 준비도 안 되어 있고 앞으로의 진로가 막막하여 염려가 많았습니다. 다른 일을 준비하던 와중에 보육교사 자격증이 필요해서 저보다 앞서 케이스터디를 통해 자격증 과정을 마무리한 지인의 소개로 고민 없이 케이스터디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모든 것이 새로웠던 첫 학기보다는 어느 정도 학습 패턴에 적응이 되었던 두 번째 학기는 보다 안정적이었습니다. 일도 하고 아이도 있다 보니 혼자 조용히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. 그래서 새벽 시간을 이용하여 평균 두 강의씩 꾸준히 학습했습니다. 그러다 중간 기말고사 2주 전쯤부터 매 과목의 주요 개념을 눈에 잘 들어오게 표시하며 나름대로 시험을 대비했습니다. 자격증 취득을 목적으로 시작했지만 과목 하나하나가 육아와 아이 교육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너무나 귀한 공부라는 생각이 들어 즐거운 마음으로 몰입할 수 있었고 좋은 결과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작년에 비대면으로 대면 수업을 하게 되어 집에서 줌을 켜놓고 장시간 앉아 있었던 시간들이 조금 힘들었던 걸로 기억됩니다만 그 외 애로사항은 특별히 없었습니다. 저는 부모교육론, 가족관계론 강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앞으로 아이들을 잘 보육하고 교육하기 위한 이론 강좌들이면서도 동시에 예전에 저 자신과 저의 성장 과정을 돌아보며 치유와 위안을 얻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평소에 제 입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엄마도 육아도 처음이라 막막한 부분들이 많았는데 평소 궁금했던 것들이 해소되며 자신감을 얻게 해준 과목들이었습니다. 또한 배움으로써 알게 된 부분들을 저의 평소 언행을 통해 자연스럽게 실천해보고자 노력하게끔 해준 수업들이었습니다. 나이가 들어갈수록 경력과 일을 위해서는 자격증이 필수라는 사실을 더 깊이 체감하고 있습니다. 육아와 자격증 취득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점에서 하루라도 빨리 도전해 보시기를 권합니다. 작년 6월 케이스터디에 처음 문의를 하고 등록을 한 날 우연히 게시판에서 수상 학우분들의 모습을 보며 와, 대단하다. 저렇게 상까지 받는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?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? 부러운 마음을 가졌던 순간이 기억납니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제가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이 사실 실감이 잘 안 납니다. 좋은 소식으로 인해 너무나 오랜만에 서울을 올라오게 되어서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에게 자랑스러운 엄마가 될 수 있어서 더없이 기쁩니다. 지쳐있던 몸과 마음에 새 힘과 위로를 주신 케이스터디에도 감사드립니다. 열정과 도전, 케이스터디와 함께 해보세요.